세계 3 대 기이한 왕실. 첫 번째는 내부적으로 자생하는 일본 왕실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을 태양신 아마테라스의 후손이라고 주장하며 평민과 결혼하는 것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평민과 결혼하면 신의 혈통이 더럽혀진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병이 나면 혈액을 교환할 때도 자국민의 피만 사용해야 하며 천황은 매년 병원에 가서 피를 저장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기이한 왕실이 우레완 20세대까지 이어졌고 그들은 모두 근친 결혼을 했습니다. 천황이 여동생과 결혼하거나 어머니가 아들과 결혼하는 등 수백 년 동안 내부적으로 자생하면서 태어난 아이들은 하나같이 보기 흉하고 지능이 부족하거나 기형적인 경우가 많았습니다. 히로히토 천황은 15명의 자녀를 두었으나 그중 11명이 요절하고 나머지 4명은 모두 건강이 좋지 않았습니다. 메이지 천황은 아들 6명을 두었지만 그중 단 한 명만 살아남았고 그마저도 뇌수막염과 당뇨병을 앓았으며 정신 상태도 불안정했습니다. 현재 일본 왕실은 남자 후계자를 생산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여전히 봉건적 사고방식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왕위는 여자가 아닌 남자에게만 계승됩니다. 왕실의 후계자 생성을 위해 왕비는 고령의 시험관 아기를 시도하여 겨우 남자아이인 히사히토 친왕을 낳았지만 이 친왕은 행동이 느리고 의사소통은 수화를 통해 하며 행사에 참석할 때는 항상 웃고만 있는 아이로 알려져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일본 왕실이 곧 절멸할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으며 이 왕실이 얼마나 더 유지될 수 있을지 알 수 없습니다.